군데 보고 한 명은 한 군데 보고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그래.
그 아니 아니
왜 세 군데가 나와?
네, 말씀하세요.
아니 아까 어디였어요? 마지막에?
아, 저 못 본데요. 여기 왼쪽, 왼쪽.
어디였어? 왼쪽. 아, 저기 안에.
여기, 네.
저기 안에 있고 여기 밑에 하나 나오잖아요.
거기는 우리 구역이에요.
이거를 이걸 아니 여기서 다 아, 애매하긴 하네.
이게 뭡니까? 못 봐.
아니 그러면 저희가 봐야 되는 게 네 군데나 봐야 되는데 그건
우리 이미 세 구역 커버 중이야.
아니 여기서 보고 저기서 아, 이쪽 편은 어디예요?
너무
그러니까 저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두 개를 봐요.
아, 이 봐봐. 저 기둥 뒤에 나오고 내가 여기서 봐.
네,
여기서.
음,
여기 나오고
음.
그리고 구조님 쪽은 여기 하나 나오고
네,
가운데, 오른쪽.
왼쪽에 두 개 나오고.
여기 저희가 더 보는 게 맞겠네요.
아,
그러니까 각자 세 구역씩
각자 자리
가운데 아니고
마킹 해야 돼.
세 군데예요.
세 군데.
응, 확인할 수 있어.
한 명이 한 군데만 보면 돼요 그냥. 한 명이 두 개 보고.
좀 떨어진 곳 한 군데. 시작할까요?
해봅시다.
일단 우리 하나 했으니까 아, 이제
고. 아니 왜냐면 아니 내가 그랬던 게 내가 아까 저기 쪽을 같이 보고 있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두 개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두 분이서 나누세요 그거를.
음,
저희는 솔저님이 한 개 보고 전 두 개 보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자, 하나 했어. 다 했다.
여긴 아니고
에스크 쪽, 기사 잡는 중.
오케이, 기사 잡는 중.
기사 잡았어요.
잡았어. 어? 그 뭐냐 이거 시원님 들어가세요. 바로 밑에. 에도.
확인, 확인, 확인. 문 열어주세요.
네, 기다려.
열게요.
우리 기사인가? 여기 뜬다 뭐가.
어둠이에요. 어둠. 시원님 어둠.
확인.
거기 있어요?
네, 또 잡았어요.
네.
문양 확인 좀.
저거 이거 뭐였지? 살생. 살생.
살생 들어가세요.
저 벌레, 벌레, 벌레
원래
벌레는 적어주시.
확인했어요.
살생 들어갑니다.
잠깐만 가부와.
문 열어주세요.
아, 저불.
오케이.
기사 확인.
살생, 속속 말해주세요. 아, 아니요, 살생.
살생 어둠 어둠. 살생 어둠.
어둠, 확인.
기사 잡았어요. 혹시 문양 확인 뜬 거 확인하세요.
검은 함대.
흡입은 아닌데.
여기 우리 쪽 아니야.
내가 들어가면 돼.
우리 쪽 아니야.
검은 함대.
이거 중필. 아, 눈.
적어주세요.
적었어요. 고접도 받을 준비.
오케이. 검은 심장.
오케이, 이제 벌레 검은 함대 검은 심장.
네.
벌레 함대 심장. 벌레 함대 검은 심장.
네.
함대 하나 있고. 아이고.
저희 쪽은 어디에요?
쫄 다 잡고, 쫄 다 잡고, 쫄 다 잡고.
심장 하나 있고.
우리 쫄 남았어, 기다려.
심장 하나 있고.
오래 아니야. 심장 하나 있고 함대 없.
함대 있고.
아, 심장 어. 오래 아니야.
벌레 여기 있어요. 저기 셋 다 있어요.
벌레.
집에서도 셋 다 있어요.
아니야. 아, 세트. 어, 그래?
네, 여기 벌레도 있어요.
못 봤어. 아, 오케이.
쫄, 한 명 가세요.
검은 하늘 때 제가 때릴게요. 예.
함대.
그럼 저 벌레 때릴게요.
아, 심장 때려줘. 내가.
네네.
아, 내가 함대.
하나, 하나,
다 잠깐만.
아이스크림 여기 함대 있고.
하나.
하나, 둘, 셋.
나이스.
다시 복구.
오케이, 재정비하고.
어, 각자 자리.
한 죽고, 기사 있는 쪽 잘 확인하시고.
바로
근데 그거 어차피
기사부터. 기사 확인. 찾았어.
지금 바로 나와요?
아, 바로 있어?
오케이.
바로 나왔어.
바로 나오나 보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몹전에 나오네 그러면. 아까 그래서 그러면 생각보다 빨리 저거 됐나 보다.
아, 오케이, 오케이.
2페이지부터는 그대로 나오나 보네요, 바로.
기사 어디 갔노?
그럼 전 페이지 게 있다가 이번 사라지고 새로 나왔나 보네.
아, 시원님도 앞에 있어가지고.
여기도 기사 나왔어요. 여기도 기사 나왔어요.
아, 거기가 먼저인가 봐요.
음.
저 밑에 있는 거 봤어. 밑에 있는 거. 레이더.
잡았어요, 기사.
오케이.
확인.
뜨는데 말해줘요.
네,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진입. 검은 함대 진입.
네, 들어갑니다.
돌비님. 네.
어? 진입 여기 아니야?
진입. 밑에, 밑에, 가운데 밑에.
네, 맞아.
어.
여기 기억에 기사 또 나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문 닫힌 거예요? 문 닫혔으면 말해주고.
잡았어요, 기사.
아니, 열렸어, 열렸어, 괜찮았어. 빛이 어둠이에요.
어둠, 어둠.
어둠.
기사.
벌레. 안 돼!
밖에서 살리면 돼.
일단 했어요.
기사 확인요.
기사 저 이쪽에서 두 마리 잡았어요.
어둠.
아, 어디서 죽은 거야? 아, 여기구나.
여기 피라미드.
이거 옆집 피라미드 잠깐 봐줘야 돼.
어디, 어디. 기사, 기사.
깃발 쪽, 깃발 쪽. 이거 저불 살리러 왔는데 저불 있어가지고. 어, 나 탄 안 나왔는데?
제가 같이 잡아달라고.
아래 손.
그거 푸세 찍지 말지.
아래 손.
죄송.
아래 손 내가 들어감.
네.
네, 네.
우리 기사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기사 확인.
불러줄게요. 이거 세 번째 거 아니야? 지금 들어가는 거?
기사 잡았어요.
아, 아래 손.
아니야, 우리 쪽 남았어.
오케이.
문약.
기사 잡았어.
이거, 숭배.
아래 손 문약 봐주세요.
숭배, 숭배, 숭배.
빛, 빛. 에스크님 빛.
빛.
숭배.
숭배. 갑니다. 숭배 내가 가요.
네네.
탑.
문 열어주세요.
문 열었어. 아이스크림 잠깐 좀 이따 꺼내줄게.
이거 저 필살기, 필살기,
아이스크림 꺼낼게요.
빛이 어둠이에요.
응.
저기.
와, 중탄 안 나와. 아, 나.
숭배 아까 마지막 불렀던 거 빛어둠.
숭배 쪽 빛. 숭배 어둠이
어둠, 어둠, 어둠.
내가 살리러 갈게요. 어, 허플님 갔네, 오케이.
나 부활 없어.
아, 뭐.
이거 아이스크림 나와서 살려 저거 해줘.
사랑.
가서. 아이스크림 저희 구조님. 부활.
벌레 탑사랑, 벌레 탑사랑.
아이스크림 구조님 부활.
내가 살려, 내가 살려. 벌레 탑사랑, 벌레 탑사랑.
문 열어주세요.
이거 우리 쪽 같은데? 시월님 우리 쪽 같은데, 이거?
벌레 탑 사랑.
여기 사랑 있고. 시월 쪽, 시월 쪽. 솔저 시월 쪽. 한 명 빨리 와, 한 명 빨리 와.
하고 있어.
오케이, 퍼플님.
사랑, 사랑 확인.
내가 이 면 볼게.
합칠게요.
내가 이 면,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됐어. 마지막.
기사, 기사, 기사. 시간 없어.
아이스크림 마이크 안 돼요?
시간 없어.
아이스크림?
아, 일단 go, 일단 go. 계속 기사.
일단 go.
기사 확인해야 돼.
기사 일단 잠깐 안 보인다.
나 위치 확인하죠.
레이더 찍히는 거 없어. 레이더 찍히는 거 없어.
여기도 없어요. 지부정 쪽도 없습니다.
몸 나오고 다음 웨이브에 나오는가 봐요, 무조건.
아, 아까 그 기사는 그냥 그거였고, 오케이.
아,
일단 그럼 똑같이 침착하게.
음, 네.
이제 그럼 무조건 그 에스크님 쪽에서 뜨네요.
기사 잡았습니다. 잠깐 뜰 거예요. 아, 떴어요.
아, 여기 안 떴어.
안 죽고, 안 죽고, 죽지 말고 최대한.
우리 짱 안 떴어요.
소주, 아, 우리 떴다. 뇌.
네, 네, 오케이, 내가 갈게, 내가 갈게요.
확인, 확인.
예, 말해줘요. 빛 어둠.
아직 안 떴어. 빛.
빛 벌레. 잠시만요. 오케이, 나 봤어 벌레.
기사 확인.
맞아. 그 뭐예요? 숭배. 오케이. 도비님 나 숭배 들어갈게요.
네.
기사 잡았어요.
오케이, 중단. 저 들어갈게요.
숭배 어떤 거예요?
태양, 에, 어둠, 어둠.
불러줘요.
시월님 말해줘.
숭배 어둠?
음,
잠깐만요.
빛 어둠.
어둠, 어둠. 솔저님 어둠.
오케이.
숭배 어둠 검은 정원.
적어주세요.
내가 적을게, 내가.
사랑? 사랑을 적어줘. 사랑.
문 열어주고.
사랑.
오케이.
오케이, 이거 구조님 쪽에서 치면 돼. 구조님 쪽에서. 쪽에서 잡고. 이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열었어요.
오케이. 그 에스크님 쪽에서 벌레 검은 정원 사랑.
찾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오케이.
예.
여긴 아니에요.
네, 저기 3명 가 있어요. 3명 가 있어요, 솔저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나 검은 정원 준비 끝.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나 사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됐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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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그래, 자리 가, 자리로 가. 자리로 가.
어, 뭐 떴다.
난 아무것도 안 떴는데?
노래 끝남, 노래 끝남, 노래 끝남.
노래 끝났는데?
아.
깼어요, 깼어요.
아,
노래 끝남.
와, 빡빡했다.
상자 여기 있어, 상자 여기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
나 아까 왜 가만히 서 있었는지 알아?
왜요?
블루투스 <laughs> 무선 헤드셋 건전지 다 해서 건전지 교체한다고.
아, 그렇지. 그 뭐 저거 하더라.
갑자기 조용하네.
아니, 안 들리는 걸 어떡해.
불러도 대답도 없고.
안 들리는 걸 어떡해.
이거 잠깐만, 그러면은 저거는 뭐야? 여러분? 잠깐
네?
저 네모난 거?
뒤에 와봐요. 아까 우리 처음에 이거 있잖아. 얘는 뭐지? 챌린지인가?
그것도 문 여는 거야. 그것도 문 여는 거 같아. 그냥 문 여는 걸 두 곳에 마련해 준 거 같아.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안에 들어가서 치면 문양 있던 거 있었잖아요.
어?
이거 지금 또 열리거든?
뭐 챌린지 같은데? 아니면 뭐 상자 먹는 거거나?
이거 숨겨진 상자 이런 거 있는 것 같은데?
예, 근데 그건 나중에.
아니면은 나중에
나중에.
네, 그건 나중에 하죠.
촉매제라 저거는
지금 일단 진행부터 하고 빨리.
여기도 열렸네요?
일단 go, 일단 go, 일단 go.
저거 나중에 뭐 촉매제 이런 건가 보다.
일단 go.
고고고.
야, 그래도 1넴을 한 1시간 반 컷? 굿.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하죠?
여기 맞아. 이 방 말고 저 빨간 아까 아이씨 따라왔다가.
어.